안녕하세요. 천안하우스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집은 성정동에 위치한 투베이입니다. 이 집은 거실 겸 주방과 침실이 분리되어 있는 오리지널 투베이 구조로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어 생활하기에 아주 편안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. 특히 거실창이 크게 나 있어 답답함이 없고 화이트톤 인테리어 덕분에 집 전체가 깔끔하고 밝은 분위기예요. 건물 일 층에는 필로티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주차도 매우 편리하고 조용한 주택가 위치라 주거 환경도 안정적입니다. 건물 바로 앞에는 편의점과 빨래방, 공원까지 가까워 생활 편의성까지 잘 갖춰져 있어요. 입지도 아주 좋습니다. 쌍용대로와 서부대로가 가까워 동서남북 어디든 이동이 수월하고 요즘 성정동에서 이 정도 퀄리티의 신축급 느낌을 가진 투베이를 찾기 어렵다 보니 특히 인기가 많은 타입입니다. 영상 속 매물의 자세한 정보와 사진은 아래 더보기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